여기가 어근이고 얘가 어미잖아요.
네네. 그렇죠. 네.
근데 여기서 많이 해서 이게 어미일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이가 어디 되게 많이 붙잖아요.
와! 낯설지 않아요, 쌤. 너무 익숙해요.
그죠?
네.
뭐가 엄청 많이 붙어요.
네네.
뭐가 있죠?
어, 이가 붙은 거. 되게 많은데?
되게 뭐,
음,
기억이 안 나.
일찍 2, 002.
그죠? 어.
와, 됐다 많을 것 같아요, 선생님.
네, 엄청 많이 붙는 그런, 멀리 결합해서 많이 붙는 어미.
어, 아, 그럴 때는,
이게 붙을 때, 어법을 맞도록 써야 해요.
그럴 때는 이제 소리 나는 대로 예를 들어서, 살짝이, 이렇게 쓰면 안 되고, 아, 절대 안 되고,
뭐, 네, 많이 이러면, 뭐지? 머니도 아니고. 네,
아, 네네네. 와, 이거 쉽네요, 되게.
이렇게. 근데 이게,